아씨, 칡끈은 이게 좋은데 칡이 너무 가늘어. 너무 가늘어. 이상하게 못 캐왔어. 칡끈 이렇게 굵고 좋은데, 응? 왜 칡끈은 다 이러냐고. 캐도 캐도 그러네. 포기. 포기도 빨라. 에휴, 오늘은 어째 시원찮은데. 시원찮아 오늘. 너무 시원찮아. 칡끈이 굵어서 뭐 좋은가 보다 했더니만은 무슨 뭐. 자, 오늘도 칡을 캡니다. 오늘이 거기 며칠 한 2, 3일 늦게 나가니까. 아, 힘들어. 아, 씨, 크다. 좀 굵다. 일단은. 아, 찍을 수가 없네. 찍을 수가 없어. 몇 시요? 2탄입니다. 2탄. 2탄. 오늘도 캐긴 캤는데 2탄. 오늘은 2탄, 2탄. 어제 왔던 자리에서 또 캐는 건데. 자, 밑에 있고, 안에도 있고. 칡 캔 다음에 칡즙을 이 컵에다 썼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맛있나? 향 좋다. 시원하다, 시원해, 시원해. 새큼해서. 어우, 근데 너무 진해.